서여사님 파이팅! 서여사가 이메일을 보내왔다. 메일 속에 대만 사진을 클릭하니 아름다운 자연 풍광이 슬라이드로 펼쳐진다. 여사는 구십이 가까워지는 연세에 컴퓨터와 피아노 선생을 일주일에 두 번 집으로 불러 공부를 시작했다. 오 년 전 남편을 떠나보낸 여사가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고독한 노후를 알차게 보내려는 의도다. 여사는 육이오 전쟁 중에 홀로 월남했다. 당시 전황상 이 주간만 피하려고 했던 것이 가족 생이별이 되었고 칠십육 년 이상 이산 가족이 된 것이다. 피아노 공부는 음표 공부부터 시작해야 했다. 황혼으로 접어든 인생 이막을 컴퓨터와 피아노를 배우며 자신을 갖고 나가는 여사의 슬기로운 생활은 황혼을 바라보는 나의 귀감이 된다. 여사는 미국과 카나다에 사는 손주 손녀들과 이메일이나 채팅으로 사랑을 나누고 호주에 사는 나와도 국가를 초월하여 좋은 그림이나, 어, 글을 교환한다. 작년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 여사는 우리 부부 그리고 여사와 친히 지내는 이웃 자매와 동행하여 제주도 여행을 떠났었다. 여행비 모두 여사가 부담했다. 바닷가에 인접한 숙소에 들어서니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차 잡다한 일상사로 옹골진 마음이 확 풀리는 듯 했다. 짐을 정비하고 샤워를 끝낸 우리는 여사가 내놓은 홈드레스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가슴을 반짝이로 밑단은 레이스로 장식한 그 드레스가 여행의 기쁨을 고조시켰다. 여행이라는 큰 베품도 기쁘지만 값비싼 옷은 아니나 그 작은 배려가 우리를 얼마나 기쁘게 했던가. 그날 저녁 식사 후 우리는 그 드레스를 입고 호텔 지하에 있는 노래방에서 친분을 다졌다. 같은 연대의 김 여사는 경제력도 빵빵하고 지식, 교양도 갖추었다. 건강함에도 이 나이에 배워서 무엇을 하느냐는 표현으로 자신을 올감했다. 그는 젊은 시절에 하고픈 것 다 해보았으니 지금은 모든 것이 시큰둥하다고 한숨 짓는다. 삶의 의욕을 상실한 것이다. 소시적에 쓴 자작시를 줄줄 외워대던 분이 무료증에 빠져 외부 접촉을 귀찮아하며 바깥 출입을 접어두었다. 지금은 그나마 건강하나 운동 부족으로 어떤 질병을 초래할까? 또 안으로만 갇혀서 내 사고 위주로 굳어진 마음이 자식들과 주변 사람들을 향한 불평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염려되기 때문이다.
실제 김 여사와의 짧은 대화에는 그녀의 남편에 대한 불평불만과 마음이 강하게 내비친다. 그동안 보내준 메일 사진도 잘 받아보고 답이 늦어졌네요. 정말 컴퓨터 알고 나니 좋은 점이 많고 신기하고 외로움을 달래주니 심심하지 않고 소식도 알 수 있어 좋아요. 두 분이 하버브릿지 다리도 걸었다니 부럽네요. 이번 겨울에는 나도 시드니에 가서 걸어야지 라는 사연과 함께 서여사가 사진을 보내왔다. 삼십여 년 전 여사와 우리 가족이 함께 찍은 옛 사진이 유심초 노래에 실려왔다. 여사의 늦깎이 도전은 조선 중기의 대표 시인인 백곡 김득신을 떠오르게 한다. 노년에 시작된 공부가 어찌 쉽게 터득이 될 것인가? 문신인 김득신은 일만 법이나 읽어 곁에 있던 하인조차 매어 읊조릴 수 있는 책의 내용을 잊어버릴 정도로 우둔했으나 고군분투 끝에 과거에 급제한 나이가 오십팔 세 이후 그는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시인으로 거듭났다고 한다. 여사는 이제 컴퓨터 영상 편집을 자유자재로 하는 경지까지 올랐다. 그간 연로하신 남편 곁에서 수발드느라 활동에 제한을 받았지만 이제 남편도 저 세상으로 떠나셔 남아도는 시간을 유용하게 쓰고 고독감을 이기려는 여사의 노력은 아름답다. 이 나이에 공부는 해서 무엇에 쓰겠느냐 하며 칩거하는 김 여사의 삶보다 얼마나 고무적인가. 보다 밝은 황혼, 행복한 노년을 위해 서여사님 파이팅!